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나의 삶 속에서도 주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열매 맺게 하소서. 먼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의 죄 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 예수님, 이 시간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오니 나를 새롭게 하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모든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거짓 없이 사람을 대하고 거칠애가 아닌 진실함으로 가정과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목장 안에서 불평 없이 서로 따뜻하게 대접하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서 서로 봉사하게 하소서. 이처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주를 향한 나의 마음을 삶으로 나타내게 하소서. 입술의 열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인하여 배부르게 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름다운 열매 되어 우리에게 베푸신 이 하루를 풍성하게 살게 하소서. 직장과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들을 세우고 격려함으로 입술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소서. 이유 없이 사람을 험담하거나 비하하는 말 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나의 혀를 통제하여 주셔서 내 입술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찬송하게 하소서. 빛의 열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 삶 속에서 빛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주의 선하심을 본받아 착한 행실로 이웃을 환대하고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힘입어 오늘 하루 계획된 일들을 올곧게 처리하게 하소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주님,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게 하시어 빛의 열매 영글게 하소서. 영혼 구원의 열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말씀하신 주님, 주를 향한 이 믿음으로 나의 영혼이 구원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목장 식구들을 구원하소서. 오늘 하루 내가 선 이곳이 땅끝이라 여기고 만나는 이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여 사랑하는 내 주님께 영혼 구원의 열매를 올려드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온 거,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주의하라입니다. 주의하라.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그 죄를 범하게 되는 사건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죄가 얼마나 파괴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승리의 승리를 이어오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고 하던 그 다윗이 그 삶에 죄가 들어오면서 완전히 나락으로 정말 모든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죄인의 모습으로 떨어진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을 넘어뜨렸던 이 죄의 힘이 굉장히 파괴적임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지요. 다윗은 이 죄가 들어온 순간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소명과 사명에서도 멀어지고 상황을 지혜롭게 바르게 분별하거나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 어떤 이성적인 능력도 통제력도 잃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죄가 가진 무시한 파괴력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경고를 주십니다. 다윗을 넘어 우리에게도 경고를 주십니다. 주의하라. 그렇다면 이 파괴력을 가진 죄를 우리가 좀 멀리하기 위해, 여기서부터 떨어지기 위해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태함입니다. 나태함을 주의하라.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는 나태함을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을 녹여버려서 희석시키게 만드는 나태함을 주의하라. 오늘 본문 시작인 일 절이 모든 사건의 복선을 깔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일 장에서 일어날 모든 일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의도적으로 다윗의 모습을 어떻게 그리고 있습니까? 나태한 모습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일 절 한번 보십시오. 그 해가 돌아와, 그 해가 돌아왔다는 것은 다시 봄이 되었다는 겁니다. 출전할 때가 되매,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과 요압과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다시 봄이 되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전쟁은 주로 봄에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겨울에 비가 내리기 때문에 봄이 되어야 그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좋아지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아직 곡식을 추수하기 전인 농한기가 바로 봄에 있었기 때문에 나, 많은 남성들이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시즌이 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봄이 오자 그 해가 되매 이스라엘은 십 장에서 보았던 아직 끝나지 않은 암몬과의 전쟁을 마무리하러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일 절에 보면 그 모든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저자의 의도가 엿보입니다. 다윗이 나태해져 있다는 것을 부각시키려고 글을 쓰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다윗이 요압과 부하들 그리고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냈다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지금 다윗이 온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전쟁터로 내보냈는데 유일하게 다윗만 후방에 남았더라 라고 하죠. 무슨 말입니까? 왕으로서의 나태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왕으로서의 나태함만이 아니라 오늘 이어지는 이 절의 모습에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나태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절에 보십시오. 다윗이 아주 태평합니다. 지금 전쟁 중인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정말 마음을 다해 부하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돌보고 마음을 쓰던 그런 선한 왕의 모습, 하나님을 의지하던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군사들은 전쟁 중인데 다윗은 한참 동안 낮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옥상을 거닐고 있어요. 그러한 나태함 중에 누굴 보느냐? 밧세바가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죄가 다윗에게 엄습하게 된 것이지요.
나태함이 경계를 늦추어서 죄가 들어오는 길을 열어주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때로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태해질 때 시작이 됩니다. 특히 죄의 그 특징이 결핍입니다. 결핍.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은혜와 선함이 조금 결핍되고 떨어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 은혜가 결핍되기 시작할 때, 나태함으로 인해 이런 것에 선함이 결핍될 때 죄가 시작되는 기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사탄이로, 사탄이 뱀으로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뱀이 유혹할 때 아담과 하와가 보이는 모습도 나태함입니다. 직무에서 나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나태한 모습. 에덴 동산을 지켜야 할 아담과 하와는 뱀이 지금 들어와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말을 하는 이상한 뱀이, 이상한 생물이 에덴 동산에 들어왔으면 에덴을 지켜야 할 직무를 가진 자들이 내쫓아야 하는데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와가 뱀과 이야기를 하지요. 그때 원어에 보면 아담은 하와 옆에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 나태함을 주의해야 합니까? 때로 죄는 나태함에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태해지려고 할 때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마음, 그 간절함을 회복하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태함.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태함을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죄를 멀리하기 위해 주의해야 할 것 두 번째는 욕심입니다. 지나친 욕심, 만족하지 못하는 욕심, 감사하지 못하는 욕심. 사실은 욕망이나 정욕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더 와닿을 것 같은데요. 감사가 없는 욕심을 주의하라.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다윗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나태함 중에 목욕하는 여인을 봤는데 그 여인을 데려오라고 하지요. 그런데 이미 다윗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습니다.
근데 죄가 어디서 시작되는 것입니까? 욕심이지요. 이미 아내가 두 명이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목욕하던 여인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자기의 자신의 부하의 아내인 줄 알면, 알면서도 욕심과 정욕에 충동되어서 간음죄를 범하기까지 이른 것입니다. 죄는 욕심에서 시작됩니다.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는다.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고 합니다. 원죄로 인하여 이미 부패한 상태로 태어난 우리 죄인은 그 속에 죄된 마음, 죄성이 뿌리 내려 있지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해야 하는데 이 욕심이 때로는 강하게 작용해서 나에게 없는 것만 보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서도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똑같은 상황이지요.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실과는 다 먹어도 된다고 하셨는데 얼마나 좋은 열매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욕심이 들어오자 무엇을 봅니까? 내게 없는 것을 보는 거예요. 무엇이 그들을 무너뜨립니까? 단 하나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 하나님이 단 하나 금하신 것, 그걸 갖고 싶고 먹어보고 싶은 욕심이 그들을 죄로 이끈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의해야 할 것은 욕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는 욕심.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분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생각이 정신에 떠오르고 다음에 상상이 그 생각에 진한 색깔을 칠하고 그 후에 비로소 우리는 그것에서 즐거움을 느껴서 악한 충동이 일어날 때 그것에 동의한다. 죄를 짓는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본문에 적용해보면 다윗이 나태함 중에 목욕하는 여인을 우연히 봅니다. 거기까지는 죄라고 하기가 참 어렵지요. 의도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옥상을 거닐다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악한 생각이 떠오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언제 죄가 됩니까? 넘보려는 욕심, 정욕이 일기 시작할 때입니다. 생각에 욕심이 더해지면 죄가 됩니다. 아켐피스의 말을 빌리자면 상상이 그 색깔의 색칠을 칠하면서 죄가 시작돼요. 생각에 색칠을 칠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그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에 대한 상상을 하게 되고 즐거움을 느끼게 되고 정욕이 일어나서 그 생각에 동의하여 실제 죄를 짓게 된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의하라고 하시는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욕심입니다. 첫 번째는 나태함, 두 번째는 욕심, 감사가 없는 욕심을 주의하라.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할, 마지막 주의해야 할 것은 안일함입니다. 나는 아닐 것이다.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안일함을 주의하라. 이 세 번째가 가장 핵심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본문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도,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다윗도 연약하여 죄에 넘어졌다. 하나님은 이 다윗을 넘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의하라. 말씀을 읽고 듣는 우리도 언제든 넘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고 깨어있어 주의하라. 따라서 나는 아닐 거야. 나는 괜찮아. 나는 자신 있어 하는 안일함을 주의하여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뭐냐 하면은 다음은 나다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다음은 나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다음은 나를 향한 공격일 수 있으니 안일함을 주의하고 반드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언제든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자만하지 말고 안일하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지요. 죄의 유혹은 사람을 가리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죄 앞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경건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철저하게 훈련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도 예외가 없는 것이 죄의 유혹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도 넘어졌습니다. 따라서 본문을 통해 우리가 주의해야 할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안일한 마음입니다. 안일함을 주의하여 깨어있으라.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은혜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는 죄는 굉장히 파괴적입니다. 분별력을 잃게 만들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도 망각하게 만들고 방향을, 인생의 방향을 휘저어 버립니다. 이 죄로부터 멀리 떨어져 은혜 안에 거하기 위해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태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태함, 또한 감사가 없는 욕심, 마지막으로 안일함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고 감사의 마음으로 깨어 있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깨어있게 해주십시오.
죄의 유혹이 나에게 넘어오지 못하도록 나태함과 욕심과 안일함을 주의하여 오늘 하루도 깨어서 주와 동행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오늘 저녁에 있는 사남사밤을 통하여 함께 온 교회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